다석 사상으로 본 불교 반야심경 아흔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톨스토이의 인생론, 톨스토이의 인생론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톨스토이가 인생론에서 말했습니다. 육체가 멸망하면 현재의 의식도 멸망한다. 그러나 인간은 자기 육체가 변화하는 것과 일시적인 의식이 다른 의식으로 바뀌는 것에 이제는 익숙해져도 괜찮을 때가 아닌가. 기억하라. 이러한 변화는 인간의 기억이 미칠 수 있는 당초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 쉴 사이 없이 계속되어 온 것이다. 인간은 자기 육체에 생긴 변화를 무서워하지 않는다. 아니, 무서워하기는커녕 그 촉진을 갈망하는 일이 왕왕 있다. 즉 성장하는 것과 어른이 되는 것과 병에서 회복하는 것 등을 바라는 것이 그것이다. 사람은 일찍이는 한 개의 새빨간 고깃덩이 지나지 않았으며 그 전 의식은 밥통의 요구에 집중되어 있었다. 그것이 이제는 수염을 기른 분별 있는 사나이가 되어 있거나 혹은 다 자란 자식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사랑하는 여자로 되어 있다. 육체에도 의식에도 전에 있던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 그런데 인간은 자기를 오늘날의 자기로 만든 그러한 변화를 조금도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환영할 뿐이다. 도대체 닥쳐올 다음의 변화 가운데는 어떠한 무서운 곳이 있다는 것인가? 완전한 소멸이 무섭다는 것인가? 그러나 명심하라. 이러한 모든 변화의 기초세계에 대한 인간의 특별한 관계가 참된 생명의 근간이 되는 의식은 육체의 출생과 더불어 시작된 것이 아니라 육체 밖에서, 시간 밖에서 시작된 것이다. 그런데 도대체 시공 내의 변화가 그 밖에 존재하는 것을 파괴할 수 있을까? 인간은 자기 삶의 사소한 소부분에만 주목하고 그는 그 전체를 보기 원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 조그만 일소 부분을 잃지나 않을까? 보이지 않게 하지나 않을까 하고 항상 전전긍긍하고 있다. 참된 삶을 얻고 싶다면 인간 그 전체를 얼라를 파악하지 않으면 안 된다. 시공 속에 나타나 있는 소부분만을 파악해서는 안 된다. 삶은 전체를 파악하는 자에게는 그 이상으로 더 많은 것이 주어질 것이지만, 그러나 한 소부분만을 파악하는 자는 그것마저도 빼앗기게 될 것이리라.
톨스토이는 전체의 부분인 개체는 전체에 귀속됨으로써 전체로서의 존재 가치를 얻게 된다는 말입니다. 부분인 개체는 전체로 말미암았기 때문입니다. 그 전체가 어리신 하느님이십니다. 개체는 전체로 말미암았으므로 전체의 자리에서 개체의 의미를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체로서는 무시무종이라 죽음이란 없습니다. 개체는 전체의 개체이기 때문에 전체로는 개체조차 다만 변화할 뿐이지 죽지 않는 것입니다. 류영모는 말하기를 온통을 걱정하는 사람이 없다. 절대를 생각하는 사람이 없다. 모두가 중간에다 목적을 두고 희망을 걸어 그에 맞는 진선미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다다르면 만족한다. 그러나 예수 석가는 전체를 절대로 생각했다. 전체와 절대 밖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았다. 전체의 생명으로 솟난 이는 개체의 죽음은 아무것도 아니다. 전체의 생명이 영원한 생명인 얼라이다. 전체인 영원한 생명은 죽음이란 없는 거다. 부분인 개체가 죽는 거지. 이 껍데기가 죽는 거지. 전체의 생명은 죽는 게 아니다. 그러므로 몸나의 죽음을 무서워하고 싫어할 까닭이 없다. 보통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몸이 벅 쓰러져서 못 일어나는 것밖에 더 있는가? 이 몸이 그렇게 되면 어떤가? 전체인 진리의 생명은 영원하다. 짐승들은 본능적으로 죽음을 기피하려 하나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아프리카에 있는 옹고롱고로 초원이나 세렝게티 초원에 사는 영양들이 치타에게 잡아먹히고 물소가 사자에게 잡아먹히지만 잡아먹히는 것으로 끝나는 일이 되풀이될 뿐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다릅니다. 석가붓다가 싯다르타 태자였을 때도 죽음이란 무엇인가를 생각하다 가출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죽음을 생각하는 얼번 여러분, 죽음을 생각하지 않으면 짐승과 다를 바가 없으며 짐승으로 살아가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